오늘 말씀을 가지고 힘들어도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힘들어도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마음이 가장 아플 때가 언제입니까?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더 힘들어할 때 우리가 더 마음이 아프죠. 나 때문에 내 자식이 고생하고요. 나 때문에 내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이 고생하고 힘들 때 나도 힘들지만 그들 때문에 우리가 더 힘들어하고 괴로워할 때가 있습니다. 나오미는 기근을 피하여서 잠시 피난 온 모압 땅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남편도 잃고요. 사랑하는 두 아들도 잃고 재산도 거의 다 잃어버렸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마음이 낙심이 될 때 한 소식을 듣습니다. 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여인이 나오미를 말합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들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하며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오미는요, 모압 지방에서 고향 소식을 듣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총을 베푸셔서 돌보셔서 풍년을 주셨다라는 소식을 듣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자신이 돌아갈 고향이 있음을 생각을 하였습니다. 우리도요, 힘들고 외로울 때 가장 생각이 많이 나는 곳이 어디입니까? 고향 생각 아니에요? 고향의 산천이 그립고 고향에 살고 있는 친척들이 그립고 또 고향에 살고 있는 친구들이 그립지 않습니까? 나오미는 고향 베들레헴이 그리웠습니다. 눈에 선하였습니다. 또한 나오미는 여호와 하나님이 그리웠어요. 내가 옛날에 믿었던 옛 신앙이 그리웠습니다. 기근을 피하여 좀 편안히 살고자 하나님을 버리고 도망을 나왔는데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기근 중에 참고 견딘 베들레헴 사람들은, 고향 사람들은 이제 풍년을 누리면서 잘 살게 되었다라는 소식을 들으니 한편으로는 기쁘고요, 한편으로는 마음이 씁쓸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까지 망했고 그들은 이제 풍년의 즐거움을 누리고 사나, 어디에서 이런 차이가 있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가족을 치셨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살기 힘들다고 어렵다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민족도 버리고 도망쳐 나온 자신들을 하나님께서 버리신 것처럼 나오미는 느꼈습니다. 그런데 힘들고 어려워도 끝까지 남아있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풍년을 주셨어요. 이때 나오미는요, 염치불구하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기를 결단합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결심하죠. 나오미는 13절에서 두 며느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치셨다, 징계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오미는 하나님께 아주 크게 매를 맞았죠. 남편도 잃고 사랑하는 두 아들도 잃었습니다. 하나님께 매를 맞더라도 너무나 심하게, 너무나 심하게 매를 맞았어요.
이러면 솔직히요, 하나님께 대한 감사보다는 뭐가 더 많죠? 원망이 더 많이 생기죠. 원망이 생기죠. 어떻게 나와 내 가족에게 이렇게까지 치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까지 치실 수 있습니까? 이런 원망이 생길 터인데 나오미는요, 오히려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고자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갑니다. 왜요? 나오미에게는 그래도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남아있었기 때문인 거죠. 나오미는요, 남아있는 작은 믿음을 가지고요, 그 작은 믿음을 가지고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결단을 해요. 모압의 모든 것을 정리하고요, 베들레헴으로 두 며느리와 함께 가겠다라고 결단을 합니다. 가는 길에요, 따라오는 두 며느리를 보니 마음이 너무나 아팠어요. 자신의 가족이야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여서 이렇게 징계를 받아서 고생을 한다고 생각이 들지만 이 두 며느리가 무슨 죄가 있길래 이렇게 또 고생길을 함께 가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로서 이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나와 내 가족에게 잘해준 거 내가 기억하고 늘 고맙게 생각한다. 너희가 나를 따라간다고 해서 남편이 생기는 것도 아니야. 너희가 나와 함께 간다고 해서 새로운 소망이 생기는 것도 아니야. 이제 너희 민족 모압에게로 돌아가서 새로운 남편을 만나서 잘 살렴 라고 설득을 합니다. 시어머니로서 두 며느리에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늙은 자신과 함께 베들레헴으로 이국의 땅으로 가는 것보다는 그들의 민족 모압에게로 돌아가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을 하였던 거죠. 이에 두 며느리가요, 크게 소리를 높여 울고 따라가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이 나오미가 설득을 하고 설득을 하니까 결국 오르바는요, 자신의 민족 모압 친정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룻은 어떻습니까? 룻은 나오미를 붙잡아 쫓습니다. 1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 시어머니에게 입을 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시어머니 나오미의 말이 틀린 것이 아니죠. 합리적이죠. 다 맞는 말이에요. 현실적으로 보면은 아무런 소망이 없어요. 베들레헴에 간들 아무 소망이 없어요. 다시 남편을 얻는 것도 아니에요. 평생 과부로 살 수 있는 가능성이 99%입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는 길을 왜 가야 합니까? 그런데도 룻은요, 시어머니 나오미를 붙잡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나오미와 함께 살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요? 룻은 무엇 때문에 시어머니 나오미를 붙잡고 따라갔을까요? 따라왔을까요? 시어머니에 대한 정 때문일까요?
최소한 몇 년 동안 함께 살았기 때문에 정도 들었을 것입니다. 또 언제 정이 더 깊이 듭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같이 그 어려운 일을 또 잘 이겨나가면은 더 깊은 정이 들잖아요. 아마 깊은 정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룻은요, 시어머니 나오미에 대한 정 때문만 붙잡고 따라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룻은요, 시어머니 나오미의 살아남아있는 그 믿음을 보고 따라온 것이었어요. 나오미 어떤 믿음일까요? 나오미는요, 망했습니다. 모든 재산을 다 잃었어요. 남편도 잃었습니다. 사랑하는 두 아들도 잃었습니다. 나오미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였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치셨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치셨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시 말하면 나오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망하게 했다라고 스스로 말해요. 자신을 망하게 하는 하나님이라면 아예 하나님을 저주하고 다른 신을 섬겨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해야 나오미는요? 하나님께 그렇게 맞고도요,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려고 그래요. 오히려 다시 죽었던 자신의 믿음을 다시 회복하고요, 하나님을 더 강하게 믿겠다라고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욥도요, 사랑하는 아들 7과요, 딸 셋을 한꺼번에 잃어버렸습니다. 동방의 부자였던 욥은요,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한순간에 다 잃어버렸어요. 자신은 또한 극심한 피부병으로 고생을 하고 있었어요. 이런 욥을 보고 있던 아내가 뭐라고 말해요? 좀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라고 말을 해요. 같이 평생을 살았던 욥의 아내조차도 볼 때에 뭐예요? 이렇게까지 철저히 망하고 고통하는 욥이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이 너무나 이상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욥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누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오미예요. 나오미도요, 욥처럼 가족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재산도 다 잃어버렸어요. 남은 것은 오직 늙은 몸뚱아리 뿐이에요. 이 정도로 망하면 욥의 아내처럼 하나님을 욕하고 죽고 싶은 심정이 생기지 않을까요? 누구나 욥의 아내처럼 자기 가족을 망하게 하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심정이 생길 수 있는 거죠. 나오미는 어떻게 해요? 다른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자신과 가족을 치신 하나님을 저주하고 욕하기보다는 오히려 내가 더 믿겠습니다. 오히려 더 의지하겠습니다. 더 신뢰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요, 나오미의 믿음이었어요. 이런 나오미의 믿음이요, 며느리 룻에게는 충격이었어요. 충격. 시어머니 나오미를 지켜보고 있는 룻에게는 충격이었어요. 자신을 망하게 했다라고 말하면서 그 하나님을 믿고 살겠다고 돌아가는 시어머니 나오미의 믿음이 룻에게는 충격이었어요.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길래 이렇게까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고자 하시는가? 룻에게는 너무나 신기롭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했어요. 어머니가 이 정도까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하나님이라면 자신 또한 의지할 만한 하나님이 아니신가라는 생각을 갖게 된 거죠. 룻은요, 단지 어머니에 대한 정 때문만에 따라온 것은 아니었어요. 시어머니가 그렇게 믿고 섬기는 그 하나님을 자신도 믿고 섬기고자 하는 믿음을 가지고 붙잡고 따라온 것이죠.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16절에서 룻이 아주 분명하게 말해요. 어머니 하나님이, 어머니 그렇게 신뢰하고 믿는 하나님, 나를 치셨다라고 말하면서 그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라라고 엄청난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요, 하던 일이 망하거나 어려우면 하나님을 원망하는 성도들을 많이 보지만요, 완전히 망해서 하나님께 두 손 들고 돌아오는 성도들은 보기 힘들 때가 참 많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고도 나는 하나님만을 붙잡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붙잡겠습니다. 주님께 돌아오는 사람이 진짜 믿음 있는 사람이죠. 룻은요, 모든 것을 잃고 가장 절망적인 순간 속에서 나오미의 진짜 믿음을 본 거예요. 나오미의 살아있는 믿음을 본 거죠. 나오미가 믿는 하나님도 나도 믿고 싶은 마음이 든 것입니다. 성도들이요, 하나님의 은혜로 형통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도요, 우리의 형통한 성도들을 보고 부러워하죠. 그리고 그 부러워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에 나오는 사람은요, 축복이 없으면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요. 그런데 믿는 성도가요, 극심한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면요, 주변 사람들이 처음에는 뭐하죠? 조롱하고 무시해요. 저런 하나님을 왜 믿어? 그러나 끝까지 믿음으로 견디고 또 승리하는 모습을 보면요, 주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요. 그리고 룻처럼 충격을 받아요. 이렇게 성도들의 고난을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습을 보고 예수를 믿은 사람들은요, 교회 나와도요, 고난 속에서 예수를 버리지 않아요. 왜요? 고난 속에 승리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봤기 때문인 거죠. 참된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나오미는 모든 것을 다 잃은 늙은 과부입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나 마지막으로 나를 치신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는 그 믿음의 결단과 행동으로 어떻게 합니까? 한 생명을 얻었어요. 누구의 생명이요? 룻의 생명을 얻었습니다. 나오미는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때 모든 것을 다 잃었지만 한 생명을 살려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 생명이요, 이 여인이요, 결국이요, 메시아의 후손을 품는 어머니가 됩니다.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까? 그래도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이잖아요. 죽어가던 믿음을 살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다 잃어도 오직 하나님만을 붙잡고 산다면 결국 생명을 얻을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그릇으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오히려 더욱 하나님을 강하게 붙잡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